굴곡근 아까 사각근에 대해서 했어요. 경추 굴곡근, 흉쇄유돌근에 대해서 할게요. 모션 자체는 비슷해요. 그리고 하는 방법도 비슷하고, 사각근은 전중후 나눠서 했지만 얘는 나눠서 하지 않아요. 자, 흉쇄유돌근은 자, 이렇게 반대측으로 회전을 많이 하게 된다고 그랬죠. 사각근은 측구를. 자, 회전을 많이 하게 되는데 보통 어, 목이 많이 아파서 오신 분들은 회전을 많이 못해요. 이렇게 여기까지밖에 못한다.
네.
네. 그러면 회전이 가능한 부분까지만 딱 가는 거예요. 흉쇄유돌근. 그래서 여기까지 갔어요. 자, 그럼 흉쇄유돌근은 자, 반대로 회전을 주는 게 아니라 얘는 이렇게 해야 수축, 수축을 하는 거긴 한데 이완을 하려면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사실은.
음.
그러면 흉쇄유돌근이 힘을 안 받고 풀려버려요. 오히려 더. 그래서 자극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아까랑 똑같이 손을 올려도 되고 안 올려도 돼요. 이 사람이 가능한 범위까지 이렇게 강한 상태에서 거기에서 자, 손을 올려놓고 그대로 똑같아요. 사각근처럼 대각선 발 방향으로, 동측 발 방향으로 밀어주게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여기를 수축하는 걸 어떻게 하냐면 그대로 고개를 천정 방향에서 올려봐요. 자, 올리면 어떻게 해요? 지금 쑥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음. 네.
이게 흉쇄유돌근이 지금 수축한 상태예요.
음.
그리고 이완은 중력 방향대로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시술자가 눌러서 내려갈 필요가 없어요. 유양돌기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 얘는 자, 여기에서 sternum에서 이쪽에서 쇄골에서 sternum에서 이렇게 해서 유양돌기 와서 딱 붙거든요. 유양돌기 있는 부분을 딱 컨택을 딱 해주는 거예요. 고정을 딱 해주는 거예요. 그 자리에 위치한 근육에 위치한 자리를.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고개 돌아간 방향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 손의 위치가 틀려지게 되는데, 자, 유양돌기 맞고 아무래도 이쪽으로 많이 가지는 않겠죠. 근육이 이렇게 붙었기 때문에 쇄골 안쪽하고 흉골에 가서 붙었기 때문에 약간 안쪽 그 위치, 쇄골 안쪽 위치에다 갖다 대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스트레치 약간 시켜준 상태에서 수직으로 위로 전방으로 살짝 고개 들어보세요. 힘만. 그렇죠. 이때 고개를 많이 들라고 신전시킬 필요 없어요.
네.
약간의 이십 퍼센트 힘이면 고개가 들리겠어요? 안 들리겠어요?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약간 힘만 주는 상태로 쑥 해보세요. 하면 벌써 여기서 내 손끝에서 쑥 올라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네.
다시 힘 빼고 칠 초 적용해서 해볼게요. 시작. 하나, 호흡 마시고 멈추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빼고 후 뱉으면 힘이 여기서 쫙 나가는 게 느껴져요. 자, 여기다 손가락 끝 한번 대보시겠어요? 자, 제가 해볼게요. 자, 호흡 마시고 자, 하나 올라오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땡땡해졌어요.
자, 어때요? 쫙 풀리죠? 네. 아주 약한 힘을 줬는데도 여기에는 뗀뗀해지고 이완되고로 반복시킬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세 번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쫙 풀려요. 자, 끊고 반대쪽 한번 해보세요.
내 손을.